안녕하세요. 어디나지원단 강사 신윤석입니다. 어디나 지원단은 어르신 디지털 나들이의 약자입니다. 고령층의 디지털 활용 능력 제고를 통하여 모든 세대가 함께 누리는 스마트 포용도시 구축을 위한 디지털 노노케어 프로그램으로 서울디지털재단에서 실시하고 있습니다. 어르신이 젊으셨을 때 무전기만 하던 휴대폰이 이제는 손바닥만하게 작아졌습니다. 그리고 똑똑해졌다고 이름도 스마트폰이라고 바뀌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똑똑하면 뭐래요? 잘 보이지도 않는데. 그동안 많이 불편하셨지요? 그래서 오늘은 스마트폰 화면을 눈을 찡그리지 않고 돋보기 없이 크고 선명하게 보는 방법을 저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글자 크게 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스마트폰에 톱니바퀴 모양으로 생긴 아이콘을 찾아보세요. 이 아이콘을 설정 아이콘이라고 합니다. 누르세요. 아래로 조금 내리면 디스플레이라고 적힌 게 보이시죠? 또 누르세요. 아래로 조금 내리세요. 그러면 글자 크기와 스타일이 보입니다. 이것을 누르시고 맨 아래에 글자 크기의 파란 점을 좌우로 움직여 보세요. 글자가 너무 크면 옆 사람이 볼 수 있으니 어르신에게 맞게 적당한 크기로 조절하세요. 이렇게만 해도 글자가 커져서 잘 보일 겁니다. 어렵지 않으시지요? 두 번째로 크게 한 글씨를 더 잘 보이게 하는 다른 기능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설정 화면에 제일 첫 화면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화면 위에 꺽쇠를 누르세요. 그러면 앞에 화면으로 돌아갑니다. 초기 설정 화면을 아래로 쭉 내리셔서 접근성을 누르세요. 접근성이라는 것은 글자를 크게 해주는 것 이외에 청각 보조와 같은 기능을 설정하는 곳입니다. 그 밑에 시인성 향상이 보이시죠? 시인성이란 눈에 잘 띄어 잘 구분해 낼 수 있다는 뜻으로 여기에는 여러 가지 기능이 있지만 오늘은 고대비 글자, 고대비 키보드, 그리고 돋보기 창과 화면 크게 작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고대비라는 것은 눈의 피로를 덜어주기 위해 화면이나 글자를 선명하게 해주는 기능을 말합니다. 고대비 글자 오른쪽을 켜주세요. 글자가 조금 선명해지셨을 겁니다. 다음으로 그 아래 고대비 키보드를 켜주세요. 그러면 하얗던 키보드 화면이 보기 좋게 노랗게 바뀝니다. 더 잘 보이시죠? 그래도 글자가 작을 경우에는 돋보기 창을 설정하면 됩니다. 시인성 향상창 밑으로 내려오시면 돋보기 창이 있어요. 누르세요.
돋보기 창 바로가기를 켜시고 확대 축소를 오른쪽으로 밀어주세요. 그런 다음 화면 우측 아래에 있는 사람을 누르세요. 화면이 바뀌면 돋보기 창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네모 화면이 돋보기가 되어 그 속에 있는 글자가 커집니다. 움직일 때는 네모 화면 아래를 누르시고 움직이면 되고요. 사용이 끝나면 네모를 한번 누르고 위쪽에 X표를 누르세요. 다시 앞으로 가셔서 시인성 향상의 맨 아래로 내려가면 화면 크게 작게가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화면 크게 작게를 제일 크게 하세요. 화면이 조금 커져서 더 잘 보이시죠? 이렇게 하면 전화번호부의 연락처, 문자, 카카오톡 등 대부분의 글자가 커지고 선명해졌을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해도 네이버의 글자는 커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네이버의 글자를 크게 해보겠습니다. 네이버 화면에 왼쪽 위 줄 세 개를 누르세요. 화면이 바뀌면 오른쪽 위에 톱니바퀴를 눌러서 화면을 조금 내리면 글자 크게 보기가 있습니다. 파란색이 되도록 눌러주세요. 조금 커졌어요. 더 크게 하고 싶으시면 조금 전에 배우셨던 돋보기 창인 오른쪽 아래에 있는 사람을 눌러서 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저와 스마트폰 글자를 크고 선명하게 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이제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더 많은 정보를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급변하는 디지털 환경에서 뒤처지지 않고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어르신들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